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팔십일 회 자료모음 일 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차도 각종 흐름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분석과 여러분들 생각이 우선이 되어야 됨을 잊지 마시고 항상 소신껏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공 다시 사 필터 십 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공 다시 사 필터 십 종 영빈도 대상수 오 수였습니다. 공 다시 일로서 진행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난해 일 수 출현 보이면서 공 다시 일 만족을 했고요. 그리고 일 빈도 대상수 십 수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까지 바라보되 삼 수까지 가능성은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지난해 십 수 중에 삼 수까지 발생하게 되었고, 그리고 십 빈도 대상수 이 수 계속해서 공 다시 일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드린 가운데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은 필터로서 잘 처리하시고 잘 적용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리고 지난해차 십 종 필터 두 곳에서 제외가 발생했습니다. 연속으로 제외가 발생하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이번 회차도 여러분들이 강하게 하실 분들은 일 다시 사 적용하셔도 되겠고, 지난해처럼 또다시 이렇게 제외가 발생할 것을 대비하신다면 제목 그대로 안전하게 공 다시 사 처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영빈도 대상수 육 수, 지난해에 이어서 이번 회차도 공 다시 일로서 우선적으로 적용하시고, 그리고 일 빈도 대상수 십일 수입니다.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 필출로 접근하되 삼 수까지 발생 가능성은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십 빈도 대상수 일 수입니다. 일 수일 때 출현 이력이 있는 만큼 무조건 약수 처리하지는 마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라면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차 대상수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영빈도 대상수 육 수 육 번, 십삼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삼십팔 번, 사십일 번입니다. 공 다시 일 처리하시길 추천드리겠고, 이왕이면 일 수 정도 챙겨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 빈도 대상수 십일 수 이 번, 팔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칠 번, 이십이 번, 이십육 번, 삼십칠 번, 사십사 번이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까지 바라보되 삼 수까지도 가능성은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하시고, 그리고 십 빈도 대상수 일 수 구 번입니다. 단독 일 수라서 무조건적으로 약수 처리하기보다는 단독 일 수일 때도 출연한 이력이 있는 만큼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 강하게 보시는 번호라면 꼭 챙겨 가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십 종 필터 앞서 말씀드렸듯이 연속으로 제외가 발생한 가운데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공 다시 사, 하지만 계속해서 강하게 하실 분들은 일 다시 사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고 잘 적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잘 나갔던 놈들 오랜만에 제외가 발생했습니다. 천백육십팔 회 제외가 발생하고 꾸준하게 출연 이어져 가다가 지난해 저 오랜만에 제외가 발생했고, 하지만 최근 흐름 잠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외 뒤에 필출입니다. 제외 뒤에 최소한 뽀블이라도 출연 이어져 갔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 물론 전체적인 흐름에서는 연속 제외 그리고 또 삼 연속 제외까지 이어진 적은 있지만 최근 흐름상 제외 뒤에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대상수 육 수 삼 번, 칠 번, 이십 번, 이십사 번, 이십칠 번, 삼십팔 번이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 필출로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하시고, 때로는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열공하세요 누적 필터 한 개와 신규 필터 한 개가 발생한 가운데 중복수 삼십삼 번이었고요. 하지만 두 곳 모두 출연으로 이어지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천백팔십일 회를 맞이해서 천백팔십 회 출연하지 못했던 두 개 필터 누적 필터로서 계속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셔야 될 부분이고, 특히 사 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이 번, 이십육 번, 삼십삼, 삼십사 번에 대해서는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누적 필터 역시 관심은 두고 살펴보셔야 되겠지만 사 회째를 맞이한 만큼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체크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도 신규 필터 한 개가 발생한 가운데 전체적으로 볼 때 중복수는 삼십삼 번 밖에는 없습니다. 삼십삼 번 중복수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체크는 해보시고 세 개 필터 동시다발 출현 가능성도 대비하시면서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사 회째를 맞이한 누적 필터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신규 필터도 함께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꼭 체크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잘 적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관찰요망 간단한 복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차 추첨순 일구가 육 번일 때였습니다. 추첨순 일구가 육 번일 때 백사십팔 회 이후의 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확인하셨듯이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까지 이월이 진행되었고, 그래서 계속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천백사십사 회에서 이월이 발생하리라 그렇게 예상을 한 가운데 지난해 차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육 번, 십이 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 삼 번까지 이 점 오 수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수평이월 역시 백 퍼센트 흐름은 아니지만 함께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난해 수직이월과 중복된 번호로서 육 번과 십이 번 이렇게 이 수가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차는 수직이월과 수평이월 전체적으로 이 점 오 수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필터로서 잘 처리하시고 그리고 또 잘 선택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관찰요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추첨순 일 구가 이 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일 구가 이 번일 때 이백십육 회 이후 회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많게는 삼 수까지 이월이 진행되면서 수직 이월 백 퍼센트 진행을 하고 있고, 이번 회차 역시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천백칠십사 회, 천백칠십사 회 팔 번, 십일 번, 십사 번, 십칠 번, 삼십육 번, 삼십구 번, 이십이 번에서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삼 수까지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더불어서 수평이월 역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조심스럽게 출연 대비하시면서 수직 이월과 함께 여러분들이 검토하셨으면 좋겠고, 물론 수직 이월부터 우선적으로 검토하시고 그리고 나서 시간적인 여유가 되신다면 수평이월도 함께 여러분들이 검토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직 이월과 수평이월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관찰유망 전체 누적 복귀표를 보면서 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이 차 어, 삼, 이 점 오 수 출연 보이면서 삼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이전 흐름 이 회 연속에서 삼 연속 출연까지 계속 진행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삼 연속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 무게를 두고 접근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장기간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 충분히 고려하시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고, 그래서 이번 회차도 최근 사십 회 동안 결과를 보시게 되면 최근 삼 점 오 수가 발생하긴 했어도 대부분이 일 수에서 이 수까지 만족을 보이면서 진행을 했다는 점 여러분들 인지하시고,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일 수에서 이 수, 일 다시 이 필출로 접근하되 여러분들이 보실 때 마음에 드는 번호가 더 있다면 삼 수, 사 수까지도 가능성은 살짝 열어두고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도 필출로서 여러분들 잘 접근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자유 대상수 십 수였습니다. 대상수 십 수로서 연속 이 수 이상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물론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삼 수 필출로 접근하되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많다면 좀 더 강하게 이 다시 삼도 고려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가운데 지난해 육 번, 십이 번 이렇게 이 수가 출현함으로써 연속으로 이 수 이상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필출 필터로서 잘 적용하시고 그리고 또 잘 선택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대상수 팔 수입니다. 지금 천백칠십삼 회부터 꾸준하게 출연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팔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고 이번 회차 역시 제외보다는 기본적으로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고, 우선적으로 일 다시 삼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 꼭 적용하시고 활용하시고요. 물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난 번호가 많다면 좀 더 강하게 이 다시 삼도 고려하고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는 일 다시 삼, 좀 과감하게는 이 다시 삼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지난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일 회전 기준 이십사, 이십일 번 공 다시 일 처리하자 말씀을 드린 가운데 제외되면서 공 다시 일 만족을 했고요. 그리고 이 회전 기준 사십삼, 십일 번 역시 공 다시 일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제외되면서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였고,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공 다시 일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물론 일수 정도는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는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출연으로 이어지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공 다시 일, 공 다시 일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공 다시 일 필터 범위를 모두 만족한 그러한 회차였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도 지난 회차 일 회전 사십 번, 삼 번 이 수는 함께 출연하기는 힘들다고 보시고 공 다시 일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이 회전 기준 이 회전 당번으로서 이십사, 삼 번 함께 출연하기는 힘들다고 보시고 공 다시 일 처리하시되, 최근에도 전체 흐름상 제외 뒤에 필출로 이어진 이력이 있는 만큼 조심스럽게 이번 회차도 전체적으로 공 다시 일 처리하되 일수 정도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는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는 삼 번이 중복으로 나타난 가운데 전체 대상수 삼 수입니다. 삼 수를 공 다시 일 처리하되 일 수 정도 출연 가능성은 살짝 대비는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하시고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A, B, C, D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A, B, C, D, A 부분만 출연하지 못하고 B 부분, C 부분, D 부분 모두 육 번, 사십 번, 사십일 번 일수씩 출연하면서 각각 공 다시 이 모두 만족을 보였었고요. 특히 C 부분 지난해차 사십 번 출연하면서 현재까지 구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구 회 연속 장기간 출연 이어져 가고 있고, 과연 이번 회차도 필출로 이어질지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지켜보셔야 될 부분 중에 한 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과연 C 부분 이번 회차도 필출로 이어질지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체크하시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지난 회차 A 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필출로 이어진 가운데 각각 공 다시 이 모두 만족을 했고요. 그리고 에이비 묶음 육 번 출연으로 일 다시 삼 만족을 했고요. 그리고 씨디 묶음 역시 사십 번, 사십일 번 출연하면서 일 다시 삼 만족을 보인 회차였습니다. 물론 전체적으로도 삼수가 발생하면서 이 다시 사 만족을 보인 그러한 퍼펙트한 회차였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번 회차도 계속해서 기본적으로 A, B, C, D 각각 공 다시 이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꼭 적용하시고 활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에이비 묶음 일 다시 삼, 그리고 씨디 묶음 일 다시 삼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꼭 처리하시고, 에이비 묶음 일 다시 삼이기 때문에 A든 B든 최소한 한 곳 이상은 필출로 이어진다고 보시고, 두 곳 중 마음에 드는 곳에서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씨디 묶음 역시 두 곳 중 최소한 한 곳 이상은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만큼 두 곳 중 마음에 드는 곳에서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C 부분이 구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는 가운데 과연 어떤 번호가 출연으로 이어질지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두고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지난해처럼 씨디 각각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하지는 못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이 다시 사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꼭 처리하시고 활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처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당당하게 똥밭의 부분에서 삼십칠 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일 다시 삼, 넓게는 일 다시 삼, 짧게는 일 다시 이 바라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삼십칠 번 출연으로 이어졌고 역시 제외 뒤에 필출로 이어진 그러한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연속 출연 가능성, 연속 출연 가능성, 연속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하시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이번 회차는 똥밭의 부분의 대상수가 이 수밖에 추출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는 대상수 오 수, 기본적으로 일 다시 이 필출 필터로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물론 많게는 삼 수까지도 가능성은 열어두되 대부분이 일 다시 이를 만족을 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일 다시 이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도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 분석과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중복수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중복수 출연하지 못했고 특히 두 번째 필터 출연으로 이어지지 못하면서 장기간 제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는 삼 연속 제외 뒤에 필출 가능성이 있고 좀 길더라도 사 회나 오 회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지는 그러한 흐름이었는데요. 지난해차 출연으로 이어지지 못하면서 육 회 연속 제외가 진행되고 있고, 하지만 이번 회차도 여러분들이 꼭 체크는 하시고 넘어가셔야 될 대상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출연 대비하시고 기본적인 체크는 꼭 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 필터 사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시더라도 제외보다는 출연 가능성이 높은 만큼 이번 회차도 좀 더 여러분들이 비중 있게 살펴보시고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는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 있게 살펴보셔야 될 필터가 두 번째 필터와 그리고 네 번째 필터, 그리고 삼 연속 제외가 진행되고 있는 다섯 번째 필터까지 세 개 필터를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첫 번째 필터와 세 번째 필터도 여러분들이 체크는 꼭 하시되 두 번째 필터와 네 번째 필터 그리고 다섯 번째 필터는 좀 더 비중 있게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중복수 십오 번, 십오 번, 그리고 삼십 번, 삼십 번 이수가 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중복수 관련해서 다른 표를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중복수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출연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연속 재배가 진행되었습니다. 최근 흐름 잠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이번 회차 역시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될 부분이고, 대상수 이수일 때도 이렇게 출연 이력이 충분히 있는 만큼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연속 제외가 진행된 상태에서 비록 대상수는 이수지만 출연 가능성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추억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지난 추억 삼 번 뽀블과 사십 번 당번으로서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지난 회차 조심스럽게 연속 출연 가능성에 무게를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연속 출연 이어졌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도 계속해서 이전 흐름 삼 연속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삼 연속 충분히 이어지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삼 연속을 뛰어넘어서 장기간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앞전 흐름 삼 연속 출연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이번 회차도 필출로서 먼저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사십 회 동안 흐름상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 만족을 보이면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 일 다시 이 필출로서 우선적으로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삼 수, 사 수까지도 괜찮다면 모두 챙겨 가셔야 되겠지만 우선적으로는 일 다시 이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백팔십일 회 자료모음 일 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함께 하시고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리는 다양한 자료도 만나보시고요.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맹신족박 소신대박 잊지 마시고 소신껏 흔들림 없이 후회 없는 선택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